지금 저는 형부와 제 죽은 언니 사이에서 낳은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철없는 제 조카는 마치 엄마에게 안긴 듯 행복하게 웃으며 저를 올려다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더 가관인 것은 금방 고기잡이는 나갔다가 돌아온 지금은 나의 동거남이지만 내년 봄이면 저와 정식으로 결혼하여 제 남편이 될 사람인 제 형부라는 것입니다. 저를 철없이 아니 해맑게 웃고 있는 아이는 우리 언니와 자기 사이에서 낳은 아이고, 그런 갓난아기 볼을 쓰다듬으면서 뿌듯하게 바라보면서 어서 갓난아기를 재우라고 보채고 있답니다. 솔직히 지금에야 말을 하지만 언니가 형부하고 결혼을 한다고 말했을 때 저는 죽을 맛이었습니다. 언니는 자신이 먼저 형부와 사랑을 나눈 것으로 알고 죽었지만 사실은 제가 먼저 형부와 사랑을 나누었기에 형부와 먼저 만난 사람은 저였다고 말할 수 있지요. 형부는 외항선의 항해사였습니다. 형부의 아버지는 만년 기관원으로 외항선을 타셨는데 말에 따르면 예전에 학교에서 자비를 하던 소사의 경우 그의 자녀들이 교사가 되었으면 하는 것이 꿈이었고 희망이었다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만년 기관원으로 기관실에서 자동차로 치면 엔진에 해당하는 거대한 것을 닫고 조이며 정비를 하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햇빛을 구경하지 못하고 지내다가 쉬는 시간에야 겨우 바다도 보고 햇빛도 볼 정도로 선체의 말미 부근에 근무를 하였기에 형부 아버지 즉 앞으로 저에게 시아버님이 되실 분의 평생 소원은 하나뿐인 아들인 형부가 해양대학을 졸업하고 밑에서부터 천천히 승진하고 또 경력을 쌓은 후 시험을 봐서 외항선 선장이 되기만을 기대하였는데 그만 우리 자매의 덫에 걸려 외항선 선장의 꿈을 접고 지금 남해안의 아주 작은 어촌에서 고기잡이 배의 선장이 되고 말았답니다. 그런 우리 부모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 아버지도 5년 전에 살아계셨으며 그리고 지금의 형부처럼 고기잡이 배를 몰고 바다로 나가 고기잡이를 했죠. 하지만 5년 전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 엄마와 딸인 자매와 선장 잃은 고기잡이 배만 덩그러니 남겨놓고 저 세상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다고 바다에서 물질을 하시던 엄마도 오랜 물질로 인한 잠수병이 발발하여 아버지를 따라 우리 자매만 남기고 저 세상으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남겨진 우리 자매는 앞날이 너무도 막혔습니다. 우리 자매에게 남겨진 것이라고는 오두막에 가까운 집이랑 아버지가 고기잡이에 쓰던 낡은 고기 배 한 척이 우리 자매의 전 재산이었어요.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이 저보다 7살이나 많아 일찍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버지를 따라다니며 고기를 잡던 언니가 배를 운전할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우리가 살던 곳은 낚시가 잘 되는 곳에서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배로 10여 분 이상을 타고 가면 아주 좋은 포인트가 많은 곳이기에 바다 낚시철이 되면 전국에 많은 강태공이 많이 몰리는 곳이기도 하답니다. 토요일이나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의 경우 배를 타려는 낚시꾼들로 북새통을 이루지요. 그래서 토요일이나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의 경우 고기잡이 배들은 고기잡이를 접고 모두가 낚시꾼들을 갯바위로 실어다 주고 또 갯바위 근처에 대기하고 있다가 물때에 따라서 다른 갯바위로 이동을 시키고 그리고 낚시가 끝나면 육지인 우리 동네까지 데리고 오는 일의 수입이 고기잡이보다 쏠쏠하여 그 일에 매달리는데 처녀선장인 우리 언니의 배는 그런 배들 중에 인기가 있었습니다. 우리 동네 아니 가까운 곳에 백사장이라도 있다면 여름철에도 민박이 가능하겠지만 길이 10m 정도의 백사장은커녕 손바닥만한 백사장도 없기에 낚시철이 아니면 민박 손님을 본다는 것은 하늘의 별을 따기나 마찬가지라는 말이 돌 정도로 민박 손님은 없었습니다. 그런 우리 동네의 낚시철도 아닌 한여름인 작년 8월에 한 건장한 청년이 우리 동네로 왔고 누구에게서 들었는지는 모르지만 우리 언니를 찾았고 그리고 우리 언니에게 몇 주 머물면서 낚시도 하고 쉬다가 가겠다면서 방을 빌려주고 밥을 해주기를 부탁하였고 마침 제가 대학교 1학년 첫 방학이지만 그 청년이 끝까지 있겠다는 날이 계약을 한 후까지였지만 언니가 저에게 조심스럽게 의견을 묻기에 철이 철이고 고기잡이도 시원치 않다는 것을 잘 아는 저였기에 승낙을 했습니다. 그 청년 아니 형부는 그렇게 우리 인생 속으로 들어왔죠. 우리는 처음엔 손님으로 여겼습니다. 언니가 그 청년 아니 형부를 손님으로 받으면서 저에게 신신당부를 한 말이 있었. 그건 그 청년을 남자로 보지 말고 오로지 손님으로만 보라고, 그리고 자신도 그렇게 하겠다고 말하였습니다. 하자만 정말이지 민박 손님은 내가 평소 바라던 그런 남자이면 틀림이 없었어요. 그 청년을 해양대학교를 졸업하고 외항선의 3등 항해사로서 한 달간의 휴가를 얻어서 휴가를 온 것이 바로 우리 동네였고 그리고 우리 집에서 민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기잡이 배들은 전날 혹은 그 이전에 쳐둔 그물을 끌어올리는 일을 새벽동이 트기 전에 나가서 조업을 해야 하고 그리고 아침 일찍 항구로 돌아와 위판장에 위판을 하여야 하기에 언니는 아침 일찍 조업을 나가야 하였고 그 청년이 낚시를 나간다면 함께 배를 타고 나가 갯바위에 실어다 주고 고기잡이를 하였습니다. 처음 며칠간은 언니의 말대로 손님으로만 대했습니다. 하지만 낚시를 나가지 않은 날 하루 전 그만 그 청년을 남자로 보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날은 그 청년이 낚시를 가지 않고 하루 휴식을 취하겠다고 일요일인 전날 저녁을 먹으면서 저와 언니에게 말하였습니다. 대신 우리 동네 뒷산의 경관이 기가 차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면서 거기에 오르기로 결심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언니는 새벽에 조업을 나갔고 청년과 단둘이 남아 늦은 아침을 먹으면서 그 청년이 같이 안 가겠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언니와의 약속을 어기고 선뜻 승낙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그 청년은 마치 10년지기나 된 것처럼 밥을 먹고 나서 설거지를 하려 하자 제 곁에 나란히 서더니 저랑 같이 설거지를 하였습니다. 저도 모르게 가슴이 두근두근 해지더군요. 하지만 티내지 않고 같이 설거지를 마치고 냉장고에 손님 모시고 길 안내하고 올게라고 메모를 써놓고 저는 그 청년과 함께 집을 나섰습니다. 물론 그 청년은 우리 동네 어귀에 있는 구멍가게에서 빵과 음료수 간식을 사서 가방에 메고 동네를 벗어났답니다. 1년에 겨우 한 달 남짓 육지를 밟아본다는 사람치고는 산을 정말 잘 탔습니다. 1년 12달 365일을 육지에서 사는 저보다 더 말입니다. 산을 타면서 그 청년 아니 형부는 제 손도 안 잡았답니다. 한참을 올라 정상에 오르자 그 청년은 저에게 가지고 갔던 빵과 음료수 그리고 간식들을 제게 주며 먹으라고 하더니 위험스럽기만 한 바위를 타고 오르더니 가방에서 책을 한 권 꺼내더니 아주 낭낭한 목소리를 읽기 시작했어요. 그 책은 바로 제가 좋아하는 도종환 시인의 시들이었습니다. 바람도 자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을 알았던지 매우 상쾌하게 불었습니다. 먼 바다도 춤을 추며 일랑거렸습니다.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청년은 마치 제가 좋아하는 시를 전부 알기라도 한다는 듯이 바다를 향하여 계속 낭창낭창하게 낭독하였습니다. 청년 오빠의 맑은 목소리는 저로 하여금 부끄럽게도 오줌을 지리게 만들었습니다. 오를 수만 있다면 저도 그 청년 오빠가 올라가 있는 바위 위에 나란히 서서 한 소절씩 교대로 낭독을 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수줍음이 많고 내성적이었던 저는 음료수와 간식을 먹으며 멀리서 그냥 바라보면서 아는 시가 나오면 속으로 같이 낭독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거의 30분가량을 그렇게 시를 낭독하더니 내려왔고 그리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제 곁으로 와앉더니 빵과 과자 부스러기와 음료수를 마시면서 바다를 바라보고 제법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거기에서 저는 저도 모르게 청년 오빠에게 마음이 끌렸던지 엄마 아빠 이야기이며 우리 자매의 이야기를 하나도 꾸밈없이 모조리 이야기하고 말았습니다. 청년 오빠도 자신이 배를 타기 위하여 해양대학교에 가게 된 동기를 만들어준 자기 아버지에서부터 시작한 자기의 이야기를 모조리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은 그 다음날 또 다음날에도 낚시를 나갔습니다. 산에 갔다 온 후로 전 막연하게 그 오빠는 내 동경의 대상이었고 그리고 그 오빠가 바위 위에 올라가 낭낭한 목소리로 시를 낭독하던 모습을 그리며 스스로를 만족시키는 습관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오빠하고 산행을 다녀온 후 그 대상이 그 청년 오빠가 된 것은 어쩌면 지극히 당연한 결과였는지 모를 일입니다. 오빠 그날도 전 새벽에 눈을 뜨자마자 오빠와 있었던 산행 생각을 하였고, 그리고 바위 위에 올라가 낭랑한 목소리로 시를 낭독하던 오빠를 떠올리며 스스로를 기분 좋게 만드는 행위를 하며 오빠를 나직하게 외쳤습니다. 그때 갑자기 순간 방문이 열렸고 언니 배를 타고 갯바위로 낚시를 가 있어야 할 민박 손님 오빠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부끄러운 나의 모습을 오빠가 보고 만 것입니다. 오빠는 나에게 힘들지 않냐며 자기가 도와주겠다며 사랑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민박 손님과 민박집 주인 동생이 서로의 육체를 탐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오빠와 나가 하나가 된 것은 오빠가 우리 집에 민박을 시작하고 꼭 일주일 만에 일어난 일이었어요. 그리고 나는 20살 여름이었고 오빠는 대학을 졸업하고 7년 만인 32살 때인 작년의 일입니다. 그로부터 나는 언니 몰래 스스로 오빠 방을 찾아가 일을 치렀습니다. 나와 동침을 한 사흘 후부터 오빠를 갯바위로 실어다 주면서 언니도 그 오빠와 일을 치렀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게 되었습니다. 언니는 내가 먼저 오빠와 사랑을 나눴다는 것을 모르면서 또 내 모르게 오빠와 사랑을 나누면서 나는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며 하였고, 나 역시 언니가 오빠와 할 것이란 생각 자체를 하지 않았고 언니가 설마 오빠와 할 것이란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매가 한 남자와 번갈아 가면서 사랑을 나누게 된 것이죠. 처음에 오빠와 아무런 사이가 아닐 때는 하루하루가 지루하게 느껴졌습니다. 오빠 때문에 자유롭게 친구 집에 놀러갈 수도 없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오빠와 사랑을 나누기 시작하고는 하루하루가 무서웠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 할수록 날짜는 아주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오빠가 머물기로 한 기간이 지나고 오빠는 다시 외양선을 타려고 가버렸습니다. 그러나 나를 경악하게 한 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평소 철두철미한 성격의 언니가 허술하게도 자신의 일기장을 숨겨둔 책상 서랍을 잠그지 않고 고기잡이에 나갔고 나는 그만 봐서는 안 될 언니의 일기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언니의 일기장 일부를 공개합니다. 우리 집에 때 아닌 민박 손님이 왔다. 너무나 멋진 남자이다. 차림이며 생김새로 보라배니를 하는 나로서는 올려다볼 상대가 그런 남자 같다. 내 동생도 분명하게 나처럼 생각을 할 것 같았다. 그래서 동생에게 신신당부를 하였다. 민박 손님을 남자로 보지 말고 오로지 손님으로만 보라고, 그리고 나도 그럴 거라고 말하였다. 하지만 일기를 쓰는 지금도 아랫방에서 혼자 잠들었을 그 남자의 얼굴이 어른거린다. 이게 무슨 일이란 말인가. 내가 넘볼 남자가 아니다. 정신 바짝 차려라. 스스로에게 당부를 해보지만 펜을 잡지 않은 손은 이미 팬티 안에 들어가 있다.
첫날의 일기는 내가 놀랄 만한 내용은 전혀 없었습니다. 나도 그 오빠를 본 첫날 언니와 똑같이 생각하였으니 말입니다. 문제는 나와 오빠가 하나가 되고 난 날로부터 나흘이 지난 날의 일기였습니다. 결국 일이 발생을 하고 말았다. 이젠 어쩌란 말인가. 감히 넘봐서는 안 될 사람을 넘보고 말았으니 말이다. 그이는 내가 좋아서 자기가 먼저 넘봤다고 하지만 실상은 그게 아니다. 내가 그동안 바라도 기다렸던 일이었기에 쉽게 그 이에게 내 순정을 허락하고 만 것이다. 부모에게 승낙을 받아보겠다고 장담을 하였지만 천혜고아인 자매가 둘이서 의자하며 작은 통통배로 고기잡이를 하며 먹고 사는 여자애를 흔쾌히 받아들일 부모님은 이 세상엔 없을 것이다. 여기까지 읽고 난 한동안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습니다. 나와 먼저 사랑을 나누고 그 다음에 언니하고 일을 치렀으면서 언니를 아내로 맞아들이겠다는 오빠의 의도는 나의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기에 충분하였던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다시 언니의 일기장을 집어들었을 때는 이미 제 눈에는 두 줄기의 눈물이 흐르고 있었고 그 눈물 때문에 언니의 일기장이 흐릿하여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결정적인 실수를 하나 하였으니 그 눈물이 언니의 일기장에 떨어졌고 그 흔적은 나중에 저로 하여금 언니에게 제가 언니보다 먼저 오빠하고 사랑을 나눴다는 사실을 알게 한 계기가 되었고 언니가 위험을 무릅쓰고 출산을 선택기로 한 이유가 되었으며 출산을 위하여 수술실로 들어가면서 만약에 자기가 하늘나라에 가면서 태어날 아기와 자기 남편인 형부를 저에게 맡긴다는 부탁이 바로 유언이 된 것입니다. 형부는 아내의 사망으로 충격을 받았고 언니와 있었던 모든 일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머릿속에 지우개가 들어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새벽에 고기잡이를 위하여 들여놓은 그물을 끌어올리고 다음날 아침에 끌어올릴 그물을 치려고 나가는데 형부가 갯바위에 자기를 내려놓아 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몇 번이나 형부를 갯바위에 실어다 주었지만 그물을 끌어올리고 넣는 시간이 아닌데도 형부와 한 배에 같이 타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행복하게 만들었죠. 그런데 오늘따라 형부는 내가 갯바위로 가려고 하자 그냥 내가 조업을 하는 것을 지켜보면 안 되겠냐고 넌지시 물었습니다. 어쩜 난 형부가 나의 배에 타고 갯바위로 가는 날마다 이 말을 기다렸는지도 모를 말이었기에 순순히 승낙을 하였습니다. 아니 속으로 고맙게 생각하였을 정도였습니다. 오늘따라 그물의 무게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요즘 들어 최고의 어획량이 그것을 말하여 주고 있었습니다. 아빠가 돌아가시고 최고의 수확을 올렸으니 말이죠. 더구나 그이가 보는 앞이라 그런지 오늘부터 잡아도 되는 꽃게까지 나의 마음을 들뜨게 만들 정도로 많이 그물에 걸려 있었습니다.
꽃게가 올라오자 그이가 나에게 오며 말을 걸었습니다. 위성으로 보는 TV에서 요즘 인기 있는 프로그램에서 꽃게라면을 꼭 한 번만이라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생각만 앞섰지 먹어보지 못하였다면 배에 혹시 라면이 있다면 자기가 끓여보겠다며 기다리라고 말하였습니다. 배가 갑작스런 풍랑을 만날 경우 어디에 임시로 정박을 하여야 할지 모르는 탓에 어선의 비상식량이나 다름없는 라면이 당연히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라면 두 봉지를 그이에게 건넸습니다. 물론 다리가 부러져 상품 가치가 무지 떨어진 꽃게도 풍성하게 주고 말이죠. 행여하는 기대감에 부푼 나머지 난 배를 낚시꾼 몇몇이 보이는 곳에서 그이가 라면을 끓이는 동안 천천히 움직여 낚시터에서는 전혀 모습이 보이지 않는 그런 위치에서도 불안하여 육지에서 봐서 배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도 모를 정도의 바닥까지 나갔습니다. 거기서 내가 행여나 걱정하는 일이 기어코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이와 냄비와 김치를 사이에 두고 앉아 사이좋게 라면을 먹는 도중에 일이 발생을 하고 만 것이었죠. 나는 그렇게 내 형부를 놓쳤고 급히 해경에 신고하여 형부를 건졌습니다. 다행히도 형부는 무사히 살았고 나는 그런 조카와 형부와 함께 이곳에서 행복하게 살 꿈을 꾸고 지낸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행복하세요.